온도가 딱 좋지요? 콧물 나왔다, 리오. 잠을 덜 잤구나? 음, 기분이 좋아졌어요?
응.
숟가락이 너무 크네요.
파 여기 나왔어.
팔?
어.
누구 팔? 엄마 팔?
응.
리오 팔?
아빠 파이도 나왔어.
아, 아빠 팔도 나왔어? 아빠가 잠에서 깼나? 깼어요? 물어봐.
깼어요.
아빠 부르고 물어봐야지.
아빠.
깼니? Good morning. Good morning 해줘, 아빠한테.
고모님.
크게, 크게.
고모님.
<laughs>
고모님.
잘했어. 아빠가 이제 들었겠다. 그치? 음, 다 먹었네요. 차가울 텐데.
깨야, 깨.
깨 먹었어?
깨비야.
응. 아이고, 코가. 잠깐만.
여보, 휴지 좀 뜯어줄래? 키위 어때요? 여보, 내 말 들었어? 여보, 휴지 좀 뜯어줘. 응, 콧물을 닦아줘가지고. 저기 어디 수건이, 있- 내가 머리 감은 수건. Thank you.
이제 세 명 들어왔네, 세 명.
어제? 와, 두 번째 수업인데 세 명이었어.
이렇게 많이 들어왔는데 처음이라 보냐.
밥이 또 밥 달라고 밥. 밥 달라고 밥이.
밥 다 먹고 싶어?
어. 거기 앞 이모 타다 거기 거기 돌아가다가 거기 저기로 가는 거야.
유모차 타고? 아, roundabout을 돌아가지고?
응.
음, 맞아. 거기는 모든 차들이 돌아야 되지? 빙글빙글.
거기 아빠 차도 웅글웅글 돌아가지 저기로 가지요. 아빠 차, 응.
아빠 차도? 응. 아빠 차도 빙글 돌아서 주차장으로 왔지?
이모차 타고 주차장 왔는데
응. 리오는 이모차 타고 갔다 왔지, 어제.
이 소리 나지 아까.
잉.
잉잉잉 하면서
응.
자동차가 왔지.
응, 잉 하면서 자동차가 왔지. 같이 먹어봐.
떨어졌네.
그거 맛있지 않아? 그거 무 피클이랑 맛 비슷한데?
그거 봤었는데.
먹어봤었어?
응.
응. 그런데 오늘 안 먹고 싶었어?
응.
음. 밥을 잘 먹네요.
아빠,
이거?
자기로 이어 먹고 있어.
이거 밥 먹고 있어?
응.
맛이 있었어?
맛이 어떤지 아빠한테 한번 설명해 줘봐, 리오.
기름은 밥 먹고 있어. 오늘 그 다리는 거, 똑같은 거, 기기 타는 거, 그거 별로야.
음. 똑같은 거?
어.
어떤 거? 음. 두부가 너무 차가워, 리오야? 너 미역죽 먹을래?
밥이 또 다야고 막.
더 먹고 싶어? 이거 두부도 다 먹어, 리오야.
콩이야, 콩.
응. 어, 꺽꺽한다. 다 먹었나?
배불러.
어, 배부른 건가 봐.
안 배고파.
안,
밥 먹고 싶어.
안 배불러. 그 두부 먹어봐. 엄마 따뜻해서 줄까?
따뜻해서 안 먹어, 밥이.
이제 다 먹었어?
먹고 싶어.
그래? 다시 먹어. 안녕.
네, 안녕.
바이바이.
얘가.